이번 시간에는 제가 키핑장에서 분갈이한 다육이들 근황 보여드려요. 지금 요거는 피델리오, 요거 꽃나래에서 온, 어머 자리 잡았다. 꽃나래에서 온 요 피델리오를 요 예쁘고 멋진 화분에 이렇게 분갈이 했는데요. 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자, 요 피델리오가 지금 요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거 피델리오 진짜 가격 착한 아이였어요. 그리고 요 메비우스 금, 요것도 꽃나래에서 판매를 <laughs> 했던 아이예요. 어디, 어, 얘 진짜 짱짱해요. 엄청 짱짱하게. 이게 원종 몰개인인데요. 이거는 산지가 한참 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새롭게 저 화분에 분갈이를 했는데, 어, 얘 진짜, 어, 이 색감하고 모양 좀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인 다육이들이 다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자, 요거, 요거는 러우 백금, 러우 백금 쌍두 굉장히 예쁘죠? 요 녀석도 지금 어디 볼까요? 색감이 은은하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어디 볼까요? 오, 요 알바뷰티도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알바뷰티도 자리 잡은 것 같고요. 요 플로리디티, 오, 얘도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엄청 짱짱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오, 요 샤포테, 오, 요 샤포테도 지난번에 제가 물을 주고 갔어요. 요 먼노, 단지네 다육 사장님께 선물 받았던 요 먼노, 완전, 오, 대단하죠? 얼굴이 진짜 엄청 큽니다. 가격, 이게 판매가가 얼마냐는 질문이 있, 있었는데요. 이 정도 되면 가격대가 꽤 나가요. <laughs> 그래서 따로 사장님께 문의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똑같은 게 없어요. 똑같은 게 없고 이게 하나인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다진의 다육 사장님네 그 호주핑크예요. 이 호주핑크를 어, 잘라 놓으셨는데 이제 뿌리가 살짝 나서 제가 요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호주핑크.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자, 요것도 꽃나래 다육에서 판매를 했었던 얘 이름이 핑크플로라예요. 핑크플로라 요거 가격 착하게 판매하셔갖고 얘가, 얘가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들지 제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분갈이를 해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예뻐지나. 그리고 요거, 요것도, 요거는 지금 프리티 다육에서 사갖고 왔는데, 아, 얘 이름이, 얘 이름이, 얘 이름이 루비스타, 루비스타 분갈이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오리지널 먼디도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진짜 잘생겼죠? 이렇게 잘생긴 거. 그 다음에 또 분갈이한 다육이가 어디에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장님과 분갈이를 했던 실버스타 금, 실버스타 금이고요. 제 가격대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laughs> 아우, 자, 그리고 여기 얘 이름, 얘 이름이 노블, 노블 레드. 진짜 너무 예쁘죠? 아우, 요거 정말 너무 예쁘죠. 색감이 요렇게 예쁜 아이를 자, 요렇게 멋스러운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었어요. 자, 그래서 얘도 지난주에 심었거든요. 근데 예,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어, 저 메리윅 엄청 예쁘죠? 저 메리윅. 그 다음에 레드콘. 어, 저 레드콘. 레드콘 저 녀석도, 어, 꽃나라에서 왔던 애고요. 먼노 샤넬, 먼노 샤넬. 쟤도 분갈이 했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다 있네. 카시오 적금. 그 다음에 얘가, 얘가 뭘까? 아, 엑시타죠. 엑시타죠. 요 엑시타죠. 그리고 요거 미리네, 미리네도 분갈이 해가지고 첫물까지 다 줬습니다. 얘는 골드 샤넬. 그리고 요거 문가드니스 금, 어, 대단하죠. 문가드니스 금도 분갈이 했고요. 요건 제가 그때 분갈이 했던 토이보이. 어, 조그만하네. 어, 조그만데 예쁘네. 얘는 마커스 백금인데 얘는 한참 전에 오래전에부터 키우고 있었던 아이인데 화분을 옮겨줬어요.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그리고 얘는 몽블랑. 아우, 이 몽블랑 너무 예쁘게 애기 하나 달고 있어갖고 제가 몽블랑 작은 사이즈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단지네 다육 사장님께 선물을 받았던, 선물 받았어요. 요거는. 요거 진짜 귀 없다고, 시중에 판매되는 게 별로 없다고 했어요. 후레뉴 금입니다. 이거 후레뉴 금. 그리고 요, 어, 요 예쁜 화분에 심어져 있는 얘는 크리스마스. <laughs> 크리스마스인데 이렇게 예쁜 화분에 들어앉아 있어요. 이 화분 진짜 예뻐요. 이 화분. 그리고 레인스타 철화. 이 레인스타 철화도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이고야, 진짜 빽빽하게. 이게 아파트 거리대나 이 그거 이 뭐야 그 <laughs> 키핑장이나 마찬가지예요. 진짜 빽빽하게 이렇게 분갈이를 해갖고 키웁니다. 저기 여기 보면은 와일드 브러쉬 마리아도 색감 이렇게 예뻐요. 오늘 날이 좀 흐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디 최근에 분갈이한 다육이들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얼마 전에 제가 단지네 다육 사장님네 거기에서 받아갖고 온 글라시아예요. 밭에서 뽑아갖고 분갈이를 했는데, 자, 이렇게 분갈이를 딱 하니까 얘들이 이렇게 잎을 이렇게 말리더라고요. 밑에 잎을 말리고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지금 살짝 지금 살이 빠졌습니다. 다 화분에 적응하는 과정이겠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했던 하트라인도 왔고요. 그 다음에 요 테슬라도 왔습니다. 아유, 마가렛금 너무 예쁘죠? 어머 세상에. 요 마가렛금은 어디서 온 거냐면 쪼꼬다육, 쪼꼬앤 마야다육에서 세트했을 때 그때 이 마가렛금이 온 거예요. 그 세트에 껴 있었습니다. 어, 최근에 또 분갈이한 다육이가 또 있나? 아, 여기에는 없네요. 자, 이렇게 최근에 분갈이 했지만 첫물까지 이미 다 준 다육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리를 잘 잡고 지금 이렇게, 어, 화분에서 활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물을 먹여가면서 다육이들을 키우셔야 돼요. 요거는 요거는, 어, 가이아인데, 요건 가이아인데, 요거 프리티 다육에서 제가 분갈이를 해갖고 왔는데, 어머, 어떻게 얘 자리 잡았어요. 만지면 단단합니다. 아우, 행복해라. 아이고, 좋아라. 자, 예쁘게 커보자. 명품, 아우, 간츠. 요 간츠 진짜 조그마한 거 사다가 요렇게 키웠습니다. 간츠. 아이고, 예쁘다. 간츠. 그 다음에 플로리디티. 제가 플로리디티 좋아해갖고 여기저기 보면 플로리디티가 엄청 많습니다.
발음하기도 어려워. 플로리디티. 그 다음에 이 아라베스크가 여러분 이렇게 참 예뻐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색감 좀 보세요. 맥라이징. 어, 맥라이징이 어, 요런 필입니다, 여러분. 어우, 이거 보세요. 요거 아메스트로 정말 예쁘죠? 오, 이거 배션이에요, 여러분. 배션. 부케, 부케 색감, 형광빛 라인 너무 예쁘죠? 레오파드 금이 너무 햇살이 강한가 봐요. 막 금줄이 막 사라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나가면서 최근에 분갈이한 다육이들 화분에 활짝 잘 했는지 확인하는데, 사실 요 프로리디티도 엄마가 이거 분갈이 새로 하신 거예요. 얼마 전에. 갖고 요 화분들, 어우, 브래들리, 얘 브래들리 아닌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이름이 뭘까 궁금하다. 브래들리가 이런 빛이 나지 않는데 플로리디티랑 좀 비슷하던, 비슷했었는데 어, 기억이 안 나요, 이게 누군지. 예쁘죠? 돌기마리아 금도. 캔디크러쉬도 요것도 얼마 전에 <gasps> 이 미국 마리아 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미국 마리아가, 미국 마리아는 강추예요, 강추. 여러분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만나면 꼭 품어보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보니까 저기 카스 군생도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요 파랑새 뿌리 내렸는지 진짜 궁금하다. 아, 정말 궁금합니다. 만져보고 싶죠? 저도. 어머, 이거 우리 단지네 다육 사장님네 밭에서 뽑아갖고 온 이게 아마, 아, 기억이 안 나. 이름이 갑자기. 음, 요, 요 녀석 너무 예쁘죠? 완전 얼큰이 대품이에요. 아우, 예쁘다. 우리 단지네 다육 사장님네서 사왔던 주피터가 제 입장 못생기기 전 입장이 있었는데 거기에 지금 저렇게 말라가고 있어요. 뭐 생장점 주변으로는 건강하니까 저런 거는 그냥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입장에 막 흠이 있어. 그런데 얘가 예쁘네. 그래서 얘를 살까 말까 고민을 예전에는 안 샀죠. 근데 지금은 뭘 보고 사냐면 요 생장점이 요 아이들의 미래예요. <laughs> 요게 미래고 요 아이의 전체적인 느낌이 그냥 예쁘다면 입장 이론조 이 정도, 뭐 이 정도의 하-, 하자가 있더라도 이제는 그거를 사게 되더라고. 저 주피터를 제가 그랬거든요. 저 주피터를 입장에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구매를 했어요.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원래 화분에서 문제가 있을 때는 천천히 이제 그게 이제 어떤 그런 진행 과정을 거치다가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럼 뿌리들이 망가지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 있었던 잎들이 빠르게 저렇게 하엽으로 져서 없어지더라고요. 얘가 그 화분에서, 원래 화분에서 엄청나게 오랫동안 저 모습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분갈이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부터 저렇게 막 빠르게 저 잎을 말려갔어요. 제가 요거를 음, 지금 그 사장님네에서 갖고 온, 어, 글라시아에서도 느끼고 있어요. 글라시아 분갈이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일주일도 채 안 됐어요. 그런데 어, 지금 분갈이 하고 나서 이 밑에 잎 문제가 생겼던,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문제가 됐다고 생각하겠죠? 저 잎들을 빠르게 지금 말려갖고 없애고 있어요. 저는 이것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 원래 심어져 있었던 데서는 어찌어찌 그 버티고 있었지만은 분갈이를 해서 환경이 새롭게 바뀌니까 약한 아이들을 그냥 빨리빨리 저렇게 떼어내면서 그냥 <laughs> 살아남을 애들만 살아남기고 먹여 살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지 저렇게 요런, 요런 잎장들을 빠르게 다 말려서 지금 없애고 있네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자, 제가 키핑장에서 분갈이를 한 다육이들 근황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아직까지 분갈이한 다육이들 중에서 문제 생긴 다육이는 없어요. 그러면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 계절에는 이 계절에는 좀 분갈이가 조금 만만하고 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어, 백 개를 다 해갖고 백 개가 다 성공할 수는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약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정말 단 하나도 실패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마음이 아이고 그럴 수도 있다, 어쩔 수 없다, 솔직히 이제 그렇게 좀 마음을 먹으니까 제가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육이가 가는 게 뭐 아쉽지 않은 건 아니지만 제 마음이 편하려고 제가 생각을 그렇게 바꿨습니다. 어, 세상에. 어, 야, 왜 이렇게 이쁘니 얘가 또. 제가 요즘에 제가 참 희한한 게 이렇게 있잖아요. 왜 이렇게 홀딱 홀딱 빨간 거, 이렇게 완전 홀랑 빨간 거, 요런 아이들보다 저 이렇게 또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막 약간 좀 거칠고 좀 이게 터프하고 또 막 이렇게 얼룩덜룩한 <laughs> 이런, 이런 느낌의 물듬이, 아, 요즘엔 또 좋아요. 어, 이렇게 변덕스러운지. 그리고 이거 좀 보세요. 이게 아, 아리, 아리아나인데요. 세상에 생장점 주변으로 이렇게 새까매요. 어우, 어쩌면 저렇게 예쁜지. 어, 흑장미의 매력인 것 같아요. 생장점 주변으로부터 아주 새까맣게 물이 들고, 그리고 약간 투명한 젤리 같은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게 바로 요 흑장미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뭐 흑장미 아마 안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 흑장미가 정말 올 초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거든요. 아, 올 초도 아니에요. 작년부터. 아우, 스텔라 예쁘죠? 자, 스텔라 너무 예쁩니다. 음, 아우, 어디서 이렇게 예쁜 애를 참 너무 예쁘고요. 그 다음에 얘도, 얘도 피델리오예요. 얘도 피델리오. 얘도 피델리오인데 느낌이 조금 다르죠? 제가 피델리오를 좋아해갖고 여러 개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이 계절 정말 다육이가 주는 기쁨이 너무 큽니다. 얘는 이런 색감이어서 좋고, 쟤는 또 저런 색감이어서 좋고, 뭐 붉은색, 노란색, 뭐 보라색, 검정색까지 없는 게 없는 요 다육이. 우리대도 그렇고, 어, 베란다, 어, 그것도 그렇고, 키핑장도 그렇고 너무 행복해요. 어, 미리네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자, 이렇게 수줍은 듯, 수줍은 듯 붉은 아이가 있는가 하면은 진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붉은 아이도 있고요. 자신감을 넘쳐나죠. 어우, 독특하고 예쁜 이런 붉은색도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키핑장에서, 어, 다육이들, 분갈이한 다육이들 물을 흠뻑 먹이고 나서 지금 한 오 일 정도 지났어요. 지났는데 다들 별 문제 없이 이렇게 지금 버텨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잘 버틸 거고요. 내년, 그러니까 올 겨울 잘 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년 여름이 또다시 문제이기 때문에 어, 벌써 몇 시즌을 앞서가고 있네요. 자, 그렇게 막 앞서가지 말고 지금 상황을 조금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요 밭대기에다가 지난주에 물을 흠뻑 주고 갔는데요. 어, 어떡해. 요 아이가 이름표가 마리에따. 아우, 저 마리에따 정말 너무 좋거든요. 많이 컸어요. 그런데 요거는 저희 친정엄마가 못생겼다고 갖다 버린 거를 제가 주워갖고 와서 다시 키워서, 이 레드벨벳이 만 원짜리가 넘는 아이였는데 세상에 저희 엄마 이만 원이 넘었어요. 그때 얘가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애였는데 얼굴이 한쪽이 무너져갖고 이렇게 작아진 거거든요. 근데 엄마가 이걸 버리신 거예요. 갖고 제가 버린데 무덤이 있어요. 다육이들 무덤이. 거기 가갖고 주워왔습니다. 아, 여기 사상자 발견. 제 거 러블리 로즈 하나가 물렀습니다. 요거는 얼른 뽑아갖고 말리고요. 자, 이렇게 말려놓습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자, 이렇게 무름이 있는데 요 아이만 문제지 백발백중이에요. 근데 얘는 생장점을 타고 올라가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립스틱인데 립스틱을 이, 아마 이천이십 년 초반인가 사갖고 요게 지금 물러갖고 엄마가 입고 지냈는데 지금 저렇게 나온 거예요. 성공을 했습니다. 네, 젤리골드 있고요. 얘는 어, 블루 드래곤이 이렇게 컸어요. 어, 제 거 지금 <gasps> 돌기마리아가 이렇게 예쁩니다. 저도 돌기마리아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세트 상품에 얘가 많이 딸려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좀 꽤, 좀 꽤나 많이 있습니다. 이 연지곤지도 요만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컸어요. 아이고 예뻐라. 그리고 핑크 스텔라. 아이고 얘도 많이 컸어요. 얘는 어, 오렌지랑 얘도 많이 컸고. <laughs> 이거 보세요. 얘 진짜 예뻐. 히일리. 제가 처음에 이 히일리 봤을 때 너 뭐야 이랬는데 어쩜 세상에 이렇게 예쁩니까? 너무 예쁘죠? 어, 뭐 안 예쁜 게 있어야죠. 얘는 옆에 있는 애 노마드. 얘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인데요. 이거는 베, 베란다 다육언니가 저 떼준 거예요. 자구. 저희끼리 이렇게 애기 떼갖고 교환도 하고, 어, 이렇게 하거든요. 그 다음에 얘는 칼리스타. 그 다음에 음, 얘는, 얘 이름이 뷰티릴리래요. <gasps> 얘는 엘제, 엔젤스 키위인데 얘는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터졌어요. 잎이. 어머 어떡해. 얘는 스터닝입니다. 칸마리아, 칸마리아 있고요. 얘는 제이드스타 잎꽂이에요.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피치 엔젤, 피치 엔젤 오월 사일날, 어, 잎꽂이 한 개 이렇게 컸습니다. 피치 엔젤.
아, 그냥 갑자기 이 링컬 마리아 금, 이 링컬 마리아 금, 요 녀석. 얘는 사과꽃입니다. 애기들도 이렇게 키우고 있죠. 메비우스 금 아가도 키우고 있고요. 얘가 어디 아가더라? 이게 무슨 아가인가? 참말로 참말로 참말로. 제가, 어머, 근데 금줄이 있는데 이게 어디 아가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어, 무슨 금 애기인 것 같은데. 자, 고마, 금아기예요. 금아기. <laughs> 자, 귀한 아기. 간단하게 밭대기 소식도 전해드렸고, 요 밭에서 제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바로 요 취솔송이에요. 이 취솔송 애기들이 여러분 씨앗으로 발아된 거거든요. 요 녀석들도 제가 잘 키워볼 거예요. 저 엄마한테 제가 밭을 막 이렇게 헤집어 놓지 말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요 애기들 키워야 되니까. 얘네들 막 헤집으면 이게 이제 죽잖아요. 그래서 근데 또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해야 되면 이걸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